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상속과 그리고 유류분과 관련해서 굉장히 이제 화가 나는 대법원 판례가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요거 잘 보셔야 되는데, 이제 남편이 배우자가 A가 있고, 그 다음에 남편 B, 그리고 내연녀 C가 있다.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그러니까 마누라 A, 남편 B, 그 다음에 내연녀 C가 있다고 보시고, 남편 B가 2017년에 이제 사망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유일한 상속인으로 배우자 A가 남게 되죠. 그리고 남편 B가 사망하기 전에 사망보험금 12억 8천만 원 상당의 보험금 수령자, 보험 수익자라고 합니다. 그거를 내연녀 C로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사망하니까 보험사고 터졌죠. 그러니까 남편 B가 죽으니까 내연녀 C가 12억 8천만 원을 이제 수령해요. 보험금을. 그리고 이제 보면 남편 B 재산으로는 예금이 2억 한 3천. 이제 이거는 이제 배우자가 상속받죠. 그리고 사업 지분 환급금 9억 8천4백. 이거는 또 웃기게도 내연녀가 지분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9억 8천이 내연녀 C에게 갑니다. 그리고 남편 채무가 또 있어요. 채무가 이제 5억 7천만 원, 7,500만 원 정도가 있었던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제가 이제 칠판에 이제 보통 써서 이제 하면 좋은데, 요거는 제가 표로 옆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상속받는 배우자 A는, 유일한 상속인인 A는 얼마 받아요? 예금 2억 3천 받고 빚 채무 5억 7,500만 원을 상속받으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3억 4,500만 원이거든요. 근데 내연녀는 보험금 12억 8천만 원 가져가고, 그 다음에 회사 지분을 내연녀한테 좀 나눠줬나 보죠. 그거 가지고 사업 환급금 받고, 이거 장난이 아니죠, 이거. 그래서 이제 배우자 A는 내연녀 C를 상대로 해가지고 너 유류분 침해다 라고 해서 소송을 걸게 됩니다. 그러면은 유류분 산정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상속인 남편 B가 가지고 있던 채무나 그 다음에 자산 이런 것들을 다 산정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망하기 전 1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증여나 유언으로 된 경우에, 이런 경우에 1년 전에 됐느냐 1년 바깥에 됐느냐 이거를 일단 봐야 되고, 그리고 그게 증여가 제3자한테 됐느냐 아니면 공동상속인한테 증여가 됐느냐 이걸 봐야 돼요. 두 가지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공동상속인한테 증여가 된 거는 사망 시 1년 전에 이루어진 증여가 아니라도, 그러니까 10년 전에 증여가 일어난 걸 하더라도 유류분 산정할 때 고재산은 포함시킵니다. 포함시켜가지고 이제 유류분 침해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데, 제3자인 이렇게 내연녀 C가 같은 경우는 사망한 남편 B가 사망한 날로부터 1년 전에 일어난 증여만 이제 유류분 산정할 때 침해 여부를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왜냐하면 내연녀가 제3자지 공동상속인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지금 보험 수익자 계약 변경한 거는 일단은 증여로 볼 수가 있어요. 생전 증여, 살아 있었을 때 남편 B가 내연녀 C한테 보험금 수령자를 내연녀 C로 바꿔줬기 때문에 그건 증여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남편이 죽는 시점으로부터 1년 전에 일어난 거거든요. 근데 1심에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보험금 받은 거 12억 8천만 원을 유류분 산정할 때 포함시키면 안 된다라고 판단했고, 그 다음에 2심에서는 유류분 산정할 때 요거 포함시켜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포함시키면 이제 배우자인 A의 유류분 침해가 인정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배우자가 받은 거라고는 지금 빚이 더 많으니까. 근데 이제 대법원에서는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유류분 침해잖아요. 침해. 침해라고 하면은 이 증여를 내가 내연녀 C가 받음으로써 B의 유류분을 침해할 수도 있다. 이 보험계약 수령자 명의 변경으로 인해서 이걸 받게 되면은 배우자의 유류분을 침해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인식 가능성이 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대법원에서는 남편 B하고 내연녀 C가 이 보험계약자, 보험 수익자 변경을 할 그 당시에 내연녀 C가 이걸 알았다고 보기는 인정할 증거가 없다. 그리고 보험금은 상속재산이 아닙니다. 그리고 보험계약상의 권리일 뿐이기 때문에 이건 또 1년이 넘게 됐다 하더라도 상속재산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고, 대신에 이렇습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는 내가 받을 상속분의 2분의 1 또는 3분의 1에 해당하는 부분을 돌아가신 분이 살아계셨을 때 뭐 많이 줬고 재산을 많이 줬거나, 그리고 돌아가시면서 유언으로 어떤 상속인한테나 제3자한테 많이 주게 되는 경우에 그걸 내가 받을 수 있었던 상속분의 2분의 1 또는 3분의 1을 어느 정도 챙겨주는 거거든요. 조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원래 상속이라는 것이 균등하게 상속된 자식들 공동상속인들이 하게 돼 있는데 돌아가신 분의 어떤 유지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뭐 기부를 한다든지 증여를 한다든지 유언으로, 그 어디에다가 내 재산을 넘기라든지 이렇게 하면 상속인들은 한 푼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정, 돌아가신 분의 그런 어떤 유지와 그 다음에 살아 있었을 때 생전증여가 일어난 것, 그 사망인의 뜻과 의사와 의사표시와 이런 것들과 그리고 공동상속인들의 어떤 뭐랄까 상속재산을 받아서 뭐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유지 이런 측면들을 고려해가지고 이제 유류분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대법원의 판례는 이렇습니다. 배우자 A가 어떻게 했겠어요? 예금 꼴랑 2억 얼마 받고 빚은 5억 얼마인데 지금 마이너스 3억, 응? 3억 5천 정도 이렇게 빚이 3억 5천 맞나? 3억 4천5백. 3억 4천5백이 빚으로 남으니까 요 이제 한정 승인을 하게 되거든요, 배우자가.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유류분 산정할 때 그러면은 빚은 보통 빼거든요. 플러스 재산에서 채무를 뺀단 말이에요. 근데 요때는 유류분 산정할 때 한정 승인한 경우에는 그 빚을 0으로 해라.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제3자 증여하고 공동상속인에 대한 증여는 구분해서 해야 되고, 유류분 침해 사실을 이제 몰랐을 경우에는 제3자가, 그랬을 경우에는 또 이 선의인 경우에는 유류분 산정 재산에 또 산입이 안 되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얘기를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화가 나, 이제 요거 보고 좀 화가 좀 날 수 나거든요. 솔직히 남편 B가 저기 자기 본마누라 뭐 얼마나 미웠고 내연녀 얼마나 이뻤으면은 그 12억 8천에다가 4억 환급금 8억 9천에다가 뭐 이렇게 주고 뭐 이랬을까. 결국에는 이렇습니다. 사망보험금 증여에 해당하고, 근데 이제 유류분 산정에 산입시킬 수는 없고, 그거는 대신에 또 본마누라가 한정승인을 해서 채무를 또 유류분 산정할 때 빼야 되는데 그거는 제로로 인정하고, 그리고 이제 유류분 산정할 때 내연녀가 받아갔던 사업 환급금 9억 8,400이네요. 8억 9천이 아니고 8,400을 산정해가지고 유류분 반환 청구를 인정한다. 그래서 좀 금액이 적죠. 12억 8천 보험금 들어갔었으면 좋았을 건데 이제 적어졌습니다. 그래서 유류분 산정할 때는 제3자에 대한 증여냐, 공동상속인들에 대한 증여냐, 그리고 돌아가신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사망 전 1년 전에 이루어진 것이냐, 1년 바깥에서 이루어진 것이냐, 이런 걸 잘 따져봐야 되고, 보험금은 상속재산이 아니다. 그리고 한정 승인했을 경우에 유류분 산정할 경우에는 채무는 제로로 본다. 이게 지금 대법원 2024 247428 판결의 내용입니다. 요거는 제가 그 사실관계나 이런 거는 표로 정리해서 여기 이렇게 띄울 수 있으면 띄워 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